반도빗을 나도 식강을 했었을까? 타단도 못 먹을 것 같은데. 그, 치유 둘 다 한생 걸었나, 우리? 하나 아꼈어야 되는데. 아, 어. 그럼 쓰지 마. DP 뭐 되나? 아, 네. 먹고 갈게요. 뭐 요즘 추세가 함장질 추세라, 뭐야, 일로 잘 안 오더라. 하트는 좀 곤란하고요. 리비 누나랑 목소리 비슷하다. 어, 오네. 일단 수로. 어쩔 수 없어. 이건 좀 전략적으로 가야 돼. 첫 싸움은 일단, 아, 우리 DP 있지. 음. 아니, 이거 그냥 창가 쓰고 원래 달리는 게 맞거든, 원래. 일단 수로 먹어야 되거든. 아예 1번 수포. 쌍자야. 1번. 1번, 1번. 네, 신속이다. 격수가 없으면 안 되긴 안 돼. 일단 괜찮아. 그냥 달릴걸. 내 판단이 틀리지 않았을 텐데. 일단 쟤네 풍 빼죠. 2분 40초. 얘네 아파. 개꼬장 계엄 세트맨이네. 아, 제가 이제 싸워봤는데 엄청 아프더라고. 회풍 검성으로 만나봤는데. 되게 약해요.
애들 우리 강화 먹네. 가자. 이거 싸우면 좀 힘들거든요. 우리 스킬 아낄게, 일단. 이따 싸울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거지마. 별 필요 없어. 애들이 강화 먹어. 뒤로 빼. 애들 우리 주포 간다. 아니, 제가 할게요. 아니, 걸리는 위치에 있어서. 지금 고. 지금 와. 풍프라 지금 풍 줘. 모여서 풍. 우측으로 바로 빠질게요. 그래, 머리 쓰자. 따라와. 아니, 뭐, 싸움만 이기면 이기는 거고, 점수 이기면 이기는 거지. 응, 저기 핵 먹어야지. 핵이 점수다. 누나 지금 환생 걸어. 베개 있니? 이거 수로 보자. 일단 뺄게요. 강습병 잡을게요. 치유사부터. 280. 네, 일단 잡을게요. 아직 애들이 여기로 오는지 안 오는지 판단이 안 서니까. 오네요. 핵 갈게요. 달릴게요. 핵으로. 쭉 달려줘. 응, 스로.
애들한테 붙이자. 충분히 붙일 수 있어. 나 신이야. 강화수로? 됐어, 됐다. 아이고, 못 잡아. 이건 못 잡아. 애들 면제 빠졌어요. 나이스. 가자. 우리 환생 아직 없지? 우리 쏴갖고. 가자, 가자. 아니, 냅둬요. 그냥 잡는 거 신경 쓰지 마요. 쟤네 싸움에서 못 이겨요. 장비 차이도 워낙 많이 나고. 잘 싸우는 애들이라. 빨리 따라올게요, 저. 구경하지 마세요. 죽어서 시체 상태로. 못 버텨요, 저거는. 그냥 오시면 돼요. 환생 없다 그랬지? 아까 썼지? 내가 판단 잘못했다. 오케이. 쟤네 포로수로 하나. 아니, 다 죽은 건 점수예요. 다 죽었어요. 아이, 지금 애들 하나가 진짜 소중하다. 네. 아, 저거 매지해줘, 대장. 뭐해? 수 치는데? 수를 까지 마요. 까지 마. 우리 어디 있다고 광고할 일이니? 전투 갔을 거라 생각을 해야지. 애들이. 가자. 안으로. 아니, 이기든 못 이기든. 아, 이 앞에 감사관이 있냐? 감사관 필요하신 분.
쿨가 너 딜해. 힐하지 마. 지금 못 잡을 땐 투치잖아. 지금 애들 우리 찾고 있거든? 전투 갔을 거야. 아마 포로 있을 수도 있고. 이거 수색 가면 왼쪽으로 올라갈게요. 기다릴게요. 그리고 애들 만약에 오면 함장이랑 그냥 사령수를 먹으세요. 오케이. 나 따라서 왼쪽으로. 천천히 조심. 조심히 올라와, 조심. 뒤로. 됐다. 애들 낚았다. 포로 잡아 먹었다. 함장 수로 하지 마. 응. 괜찮아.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침착해, 침착해. 괜찮아. 의무부터 치고. 어? 아, 지금 수로 지금 고. 위에다가 수법 가져. 어. 나 죽어, 나 살려줘. 애들 안 오잖아. 일단 의무부터 잡아. 애들 욕심내서 올라올 거야. 못 참게. 아. 누나, 누나. 아, 예, 함장 쳐, 함장 켜, 계속. 응. 아니, 못 참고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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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는 사령수로 갈게, 이제. 오케이. 오케이. 사령수로. 응. 됐다, 됐다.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점수 많이 들어. 어, 가자. 어. 아, 지금 환생이 있었어야 되는데, 하, 타이밍 아까 내가 좀 계산을 잘못했어. 지금 환생이 있었으면 게임 끝났는데. 네. 지금 우리 일단 가서 포로를 먹을게요. 아닌데? 한 장 남았지. 한 장 먹으면 안 될 거.
그냥 지금 빨리 오시면 돼요. 지금 그냥 계산하고 있어요. 딜러가 없어서. 우리 마도 있지? 오케이. 자, 이거 대장만 잡아봐. 대장만 잡아봐. 점수 하나 올려봐. 코러스로 냅두지 마시고. 이거 반피만 까놔. 도트로. 포로. 포로에 도트만 넣어놔. 됐어. 그만. 다 모일 때니까 이거 점수만 올리자. 됐어. 대기. 여기 대기, 잠깐 대기. 꼭. 꼬리 보이면 큰일 난다. 이게 저기 우리가 중력 갔을 거라 생각할 거거든. 몹을 잡으니까. 아니, 수색 잡고 가야지. 이거 몹 한 마리 때문에 진다. 370 애들 안 올라. 우리 찾는 중. 애들 뭐 하나 잡았어. 200점. 잡지 마. 애들 온다. 찾았다. 가자 이거 그냥. 또 몸 몰아야 돼. 환생 거시고. 함장 극딜해 그냥. 또 몸 모아. 몸 몰아줘. 얘네도 못 잡아 이거는. 야, 1번 가, 1번 가. 아, 잡겠는데 이건 이번에? 아니다, 아니다. 치유 끌려갔다. 못 잡아. 다 잡고. 아, 빠르네. 4014. 아, 죽었다, 죽었다. 그러니까 애들이 돌아서 방금 우리 포로까지 온 거 아니야. 빨리 살아나서 빨리 갔으면 잡았다고. 한 장. 뒤에 꼬리가 길어서. 응. 응. 오케이. 아, 내가 살성이가 좀 더 빨라, 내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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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붙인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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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붙었다. 한 마리 붙었다. 빨리 잡아, 이거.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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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빨리 가자. 숙명이다. 아, 좋은 방법이 있긴 한데. 얘네 이거 잡고 있는다. 나이스. 치유 부유. 애들 몹 정리해준다. 기다려. 잡았다. 많이 잡았다. 한 번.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번. 오케이, 없어, 오케이. 법사부터. 법사만 잡고 올라갈게요. 법사 아파가지고. 치유 있잖아. 가자, 올라가자. 아, 올라가면 안 돼. 잡아야 돼. 이거 부암시 못 붙으면 아예 안 된다니까. 부암 못까지 붙으면 못 잡아. 어차피 우리가. 얘들아. 잡아, 그냥. 잡아, 이거 뭐랑 잡아. 검성 잡아. 살성부터. 버려. 살성, 살성.
거리가 너무 멉니다.
버려, 버려. 저건 버려. 올라가자. 올라가자. 왼쪽으로. 아, 드레드 차 안 져요. 함장 갈게요. 암수 꽂힌 거 아니지? 야, 빨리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응. 여기 살성이 어차피 다 부유거든요. 마도 오거든요. 마도 내가 딸게. 응. 4번, 4번, 4번 잡아, 그냥. 4번 다이. 자, 1번 잡아. 1번 잡아, 1번 잡아. 수폭. 다이, 일어나요. 함장 go, 함장 마무리. 함장 마무리, 함장 마무리. 아니, 함장 마무리, 함장 마무리 해요. 마무리해요. 유성폭포 혼자 맞을게. 유성폭포 혼자 맞을 거야. 오케이. 피어, 고. 마무리 끝. 리딩만 따라주면 이겨요. 오케이. 아, 천족 상위 1% 이겼다. 0.1%. 전략가입니다. 전략가.
허허. 응? 아니, 인정하잖아, 리딩이. 어? 품격이 틀리잖아. 어? 응. 계엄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응.